여러분, 나 진짜 똥손인가 봐요.
보시면
잠깐만.
뭔데 저 어딘데 이게 뭔데?
어머!
산책 산책. 산책 산책 해놨어. 그거 오면 돼.
그럼 이거만 하고 가자. 어차피 4니까 갈게요. 너무한 볼리님 안녕하세요. 제발.
네.
형 아까 그거 잡았나? 저거 셀 머신인가?
나도 뭐 좀 껴보자.
잡았어. 우리 한 1분 쳐도 죽을 쳐놓은 거.
아!
빨리 죽자.
고들이 민정 죽는다.
고돌이 죽는다고?
이거 조심해야 돼. 아파.
제가 아플 것 같은데?
잠깐만. 갈게.
아, 지금 왔어. 소리가 민정 고들이. 오케이. 오가장도 민정 줘.
자리 하고 다니면서 가서 한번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랑
의무적으로 한번 죽어야 되겠네.
근데 이거 방금은 괜찮거든. 그냥 은신 쓰면 되거든.
아,
하나씩. 어! 아, 근데 5가 2개인데? 아, 5가 3개 됐는데?
5가 3개면은 5를 합성을 해서 아니구나.
어머.
5를 강제를 하나 발라봐야지. 그리고 안 되면 5 합성 써야지.
응? 5 강짜리 하나 더 바르고 간다.
5 강제를 지금 3개죠, 5가.
5 강짜리 3개.
그럼 5를 강제를 하나 바르고 나르면 5를 합,
5 2개를 합성하라고?
예, 5 강짜리 발라보고 나르면은 5를 합성했어야지.
간다.
홍주야 한우사랑 오빠 왔다.
설마 근데 또? 설마? 진짜 감사합니다. 블루라고? 여자는 우라고? 나 좌했는데. <laughs> 아, 왜?
하하, 하하,
아니, 왜? 나 좌했는데?
혹시 뭐 떼셨나요, 혹시 밑에?
하하.
아니, 아니. <laughs> 나, 아니, 나도 모르게. <laughs> 나도 모르게. 아니,
그래서
알아.
간다. 아, 안 됐어.
합성하면 돼, 합성.
아, 우를 했어야 되는데. 아, 나도 모르게. 아, 나도 모르게. 저를. 아, 다시. 아까 전에 우로 했으면 떴을 텐데. 간다. 지금 4. 다 4였어. 나 진짜 키 153에 240이에요, 여러분. 갈게요.
이게 다 부정 타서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한 4만 원 남았어. 4 됐다. 그냥 가야지 바로.
<laughs> 야, 포병아.
합성이라고? 이것도 합성이 돼? 4에서?
네, 돼요. 네.
망했어. 제발 이거 떠주세요. 나 진짜 망했어요. 아, 진짜? 취소 어떻게 하는데?
플레이어 강제 종료하면은 취소돼요.
아, 진짜요?
예, 애플레이어는 control Alt delete 누르면 취소돼요.
그냥 끄기 누르면 안 되고?
네, 게임 끄면 돼요. X 표시로. 그러면 다시 돌아가.
이렇게 해서 현재 게임만 종료.
예. 그럼 다시 돌아가.
눌렀어. 어? No no no?
<laughs>
깬 거 없는데? 뭔데?
진짜 바보다 진짜 와.
아, 몽표 이걸.
아니 이걸 진짜 끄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laughs> 핸드폰으로
아니
아, 이거
밀어내. 그게 핸드폰으로 밀어내면 되는데, 그 게임을 끄면 더 빨리 들어가요.
박사버린다.
대기 되는데.
핸드폰으로 끄거나, 아, 핸드폰으로 밀어내거나 키 설정 들어가면 되는데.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내가 봤을 때 여기 혈맹 사람들이 적인 것 같아. 내부에 다 적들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laughs> 디코만 들어가면 계속.
1분 안에 접속하면 돼요. 예, 빨리 눌러요 일단.
멋지다, 멋져.
아, 나는.
아, 저거 믿고 진짜 게임을 종료하는 사람 처음 봤네.
아.
아니 저 고객님 그러면 러쉬 눌렀다가 다 꺼버리지. 누가 그 러쉬 합니까?
아니, 뭐 그렇게 얘기해놓고 내가 잘 모르니까 아직 리니지 전부 다. 아니, 되는 줄 알았지. 진짜 어떡할 건데요, 진짜.
그게 되면 악세에 누가 몇 천만 원 씁니까? 팔 다 띄워버리지.
어? 4강 있는데?
이제 있지. 빌렸죠.
있어요. 근데 그 뜬지 안 뜬지가 그렇게 확률 안 나오더라고.
합성할게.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사라진 건 아니니까.
니는
홍주야 망사고무신 오빠 왔다.
이렇게 해서 제작.
10살씩 빼버렸네.
응. 나 이해 못했어. <laughs> 아직도 무슨 말인지 잘 몰라.